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짠. 호빵 호빵 호빵. 호호호호 홈플러스에서 호호호호호 호빵이 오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이천팔백구십 원, 이천팔백구십 원. 원래 원래 정상 가격이 정상 가격이 오천칠백팔십 원이거든. 정상 가격이 오천칠백팔십 원인데 무려 오십, 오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이천팔백구십 원 주고 샀어. 대박이지, 대박이지. 하, 할인 판매, 할인 판매. 오, 오십 퍼센트 세일. 총 여, 여덟, 여, 여덟, 총, 총, 총 여, 여덟 개 들었어. 여덟 개. 봐봐, 잘 봐. 짠. 총 여덟 개, 여덟 개. 이렇게 여, 여, 여덟 개 들어있고, 저, 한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을게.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을게. 전, 전자레인지에 돌려볼게. 전자레인지에 돌려볼게. 다 됐어, 다 됐어. 호빵, 호빵, 호빵. 호빵, 호빵, 호빵. 호빵 한번 먹, 먹어볼게, 먹어볼게. 호빵 먹어볼게. 호빵 전자레인지에 돌렸고, 이제 뭐, 먹어볼게, 먹어볼게. 호빵 먹어볼게. 뜨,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호빵, 호빵, 호빵. 호호호호 홈플러스에서 호호호호 호빵이 세, 세일 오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이천, 이천팔백구십 원 주고 샀어. 이천팔백구십 원. 원래 정, 정상 가격이, 정상 가격이 오천, 오천칠백팔십 원인데 오십 퍼센트 세일해갖고 이천구백팔십 원 주고 샀어. 대박이지, 대박이지. 한, 한, 한 먹을게, 먹을게. 여, 여, 여덟 개 들어있고 한 먹을게, 먹을게. 뭐, 뜨거, 뜨거. 음. 아, 아, 뜨거, 뜨거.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어, 끄, 뜨거워, 뜨거워. 음. 아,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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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 호, 호빵이, 호, 호, 호빵이 왜 호빵인 줄 알아? 호, 호빵이 왜 호빵인 줄 알아? 호빵이, 호호호호, 부러먹이 때문에 호빵이야. 음. 아, 끄, 끄거. 아, 음. 아무튼, 아무튼 홈플러스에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세일해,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이천팔백구십 원 주고 샀고, 호빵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